Hi. Good morning.
Saka ta, suliya na, suliya.
아, 오늘은 <laughs> 잠깐만. 어떻게 타요? 여기? Too far?
Yeah.
아, one hour?
One hour. Ah, joke. Five minutes.
아, 한 시간 달려야 됩니다. 한 시간. 아, 큰일 났네.
Ah, welcome to Philippines.
필리핀.
Yeah.
<laughs> 제임스, 제임스, my driver.
My name is James. My my boss, I'm the driver.
<laughs> 아, 오늘 아침부터 다들 활기가 넘치시네요. 오. 한 시간 가야 된대요. 아, 한 시간이라는데? 일단 오늘 발리, 발리카삭 된다 그래가지고 오늘 hopping 투어 갑니다. 거북이 보러. 이게 어제 안 돼가지고 조금 실망했었는데 다행히 오늘 날씨가 좋아서 갈 수 있게 됐습니다.
You ready? Two people.
Two people. Boss?
Oh, boss.
어.
Big boss.
Big boss? 사람 많은데요? 생각보다?
Sir, wait, tip, sir. Sir.
오. 와, 출발. 오. 아이고, 배를 옮겨 타네요. 큰 배로 옮겨 탑니다. 큰 배로.
Remove your life jacket.
아, 아, 그늘이 아니죠.
天氣問題。已經有人出發咗喎，但係已經大家已經而家已經冇衫啦，一落一落啦，
係啊。
지금 발리카삭 갔다가 발리카삭을 못 타고 돌아왔거든요. 그 이유를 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No, it's a big boat. Uh, they already have the booking there from uh, from the agency. They already
You guys didn't have the booking? We res- we had a reservation for two days.
we don't no, we don't have we, we are not uh, one who handle booking. We just uh, we just have the clearance for the departure. So they are waiting with the L G U. L G U release notice no.
Go doing the Balicasag activity, no ticket.
So wasn't it after two o'clock?
뭐야? 환불해주자는 거야? 어? 뭐라고?
Ah, that's why like I only return their money, but the tuk-tuk is not uh, like that.
I get it.
광수, 이거 돌아왔어.
But you are confused. Okay, can you go?
발리카삭 못한대.
Can you add two hundred more?
발리카삭 못한대요 지금.
Because we we spent an hour and a half on the boat up there.
몰라, 지금 다시 돌아왔어. 여기 다시 해변이에요, 해변.
Yeah, yeah.
지금 아니에요, 여기 여기 어디에요? 알롤라예요? 알롤라 비치예요? 아니 뭐, 뭐 우리를 뭐 데리러 좀 와줘 와주던가 뭐 해야지. 아니 우리 지금 아무것도 다시 왔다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아니 와야지 와야지. 우리 어떻게 가 우리가? 광수가 와야지. 툭툭이 툭 없잖아. 메시지 알았어. 족같은. 아니 이거 뭐 돈 낸 거라도 뭐 받던가. 아니 아무것도 못했는데.
어. 아니, 환불이라도 해줘야지.
그러니까 아 오케이. 아, 일단 광수는 알았다고 하거든요.
뭔데?
일단 픽업 우리 우리 픽업 오라고 했으니까 일단 알았다고 하는데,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냐? 저희가 지금 삼천 페소를 삼천육백 페소 냈나? 삼천 페소 냈죠.
삼천삼백.
아 고프로 값 빼고.
어, 근데 고프로도 사실 안 갈 것 같으면 빌릴 필요가 없었지.
그러니까 발리카삭 가기로 했는데 바다를 나갔다가 좀 기다 뭐 대기하라 그래가지고 기다리다가 그냥 바로 돌아왔어요. 오늘 발리카삭 갑자기 못한다고 갑자기 통보를 해가지고 아 골치 아프게 됐네요.
아무래도 내일이면 가야 되는데 뭐,
내일 못하지 또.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뭐 배멀미만 하다, 하다 온 거 같아.
배에서 한 삼십 분 대기한 것 같거든요. 어떡하냐? 혹시 가이드 쓰신 거예요?
네? 가야 돼요?
가이드 쓰신 거예요?
아니요, 저희는 저기 그 삐끼 많아가지고.
아, 그 연락 돼요?
네. 그분요?
네.
연락했는데 내일 다시 오라고.
아, 그래요?
예, 어떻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저희는
저희도 어, 근데 저희는 어제도 내일 된다고 해가지고 오늘 된다고 해가지고 이틀 전에 예약한 거란 말이에요, 사실.
예. 아, 예.
어젠 뭐 또 뭐, 뭐 태풍이니 무슨 뭐, 뭐 뭐라 뭐 보, 보홀데이니 뭐 어쩌고저쩌고 안 된다고 하고.
뭐 정, 정부에서 안 된다. 그래서 일단은 가이드랑 지금 다시 얘기해서 여기 온다고 하는데, 예.
예. 온다고 해요.
내가 봤을 때 이거 일단 환불은 받아놔야 돼.
예, 받아놔야 돼요, 받아.
아, 근데 환, 아까 환불은 해야지. 환불 안 해주면 어떡하냐, 이거.
이게 보니까 시스템이 한인업체 통해서 한 사람들이 먼저 가는 것 같아요.
한인업체.
네, 아까 보니까 배가 갔잖아요.
네네.
먼저 가더라고요.
근데 한인업체는 심지어 예약도 안 됐잖아. 꽉 차, 꽉 차 있었잖아.
한인업체요?
어, 꽉 차 있었어.
맞아 맞아. 팔월, 팔월까지 마감돼 있더라고.
아, 마감요.
예, 근데 그것도 뭐 여러 개 있으니까 저희가 본 데는 꽉 차 있었는데 얼마에 하신 거예요 이거는?
아, 총 두 명 해서 이천육백?
네. 이천육백?
우리도 존나 비싸게 한 거네.
우리 삼천 페소 했는데.
삼천백?
삼천 페소.
두 분 해가지고 삼천이요. 원래 삼천 부르던 거 깎아가지고.
깎아서.
예, 네, 깎아가지고 디스카운트 해서.
미치겠네. 뭐. 어? 어디?
맥도날드?
맥도날드?
어?
아예 no no no.
You stay here?
아, 광수 온다고 했으니까.
아,
No no no.
가이드 wait. 아, 가이드.
저거를 또 돈 벌라고 저거. 어? 아니 어떻게 우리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왔는데
Okay kayo. Ano ba niya? Oh, uh, uh, 배 어, 어디요?
연락 받은 거 없어요? 아니 배가 왔다니까 다시.
No.
일단 일단 가시죠. 어, 일단 예, 재밌게
아, 예.
수고하세요.
여행하세요. 네.
아니, 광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오, 오늘 발리카삭 무조건 된다 하지 않았어요?
The saan 정부.
어. 아 정부 뭐 아니 근데 가, 가는 사람들 저 저기 가는 사람들은 이미 벌써 하고 오는 것 같은데 다른 데 보면은 왜 안 된 거예요 그거는?
아니, 제, 제, 제대로 갔다 온 거 아니야.
우리가 티켓 예약, 예, 예약 미리 했잖아 이틀 전에.
이틀 전에 한 거잖아.
Because uh Balikasag um saan uh government saying ande.
왜?
왜요? 왜 근데 그럼 출발 그러니까 출발 그 출발 아예, 아예 하지 말았어야지.
이유가 뭐야? 이유가 뭐야? 날씨도 좋은데?
Na ande.
다 안 된다고요?
응.
아니 쟤네 이미 나갔다 온 것 같은데 뭐.
쟤, 쟤네 돌아오는 거 보면서 다, 나오는 거 아니야?
미리 이제 일찍 했다는 거잖아.
아니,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지. 우리도 이틀 전에 한 건데. 아니, 그러니까 우리도 그럼 일찍 시작했어야지.
Very uh nine. Nine very late starting.
일단 광수 그러면 우리 refund refund 해줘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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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 late.
삼 삼천 페소.
Okay, Katsi.
일단 일단 가요. 일단 가 여기 타 타고 가자 일단. 어쩔 수 없어.
eight eight A M starting.
아니 그냥 우리도 에잇 에잇에 보내줘야지.
Group is nine.
어디? 예? 아, 여기 여기다? 형, 형 앞에 대. 어.
If they will start eight, 괜찮아.
형, 에잇에 같이 출발했어야지.
Oh, eight. Other other is uh, private. Group group tour 안 돼.
아, 그러면 그 예약을 우리한테 하, 하, 뭐 된다고 하면 안 되지.
그래서 우리 한 이틀 저녁을 버린 건데.
그니까.
Ay, hello.
Hello. 아, 발리카삭.
얼마야?
이천삼백. 이렇게 refund.
너무 뭐
환불은 받았습니다.
근데 천 페소는 뭐, 발, 뭐 저거 정부에서 안 준다고 하는데 가, 가지도 못했는데 정부에서 왜 안 주는 거야 도대체 이거?
그니까.
Okay, sir. Bye bye.
오케이, 오케이.
Bye bye. 일단 뭐 고마웠어요.
Bye bye. 네.
Thank you, thank you.
See you.
See you.
일단 뭐 저희가 삼천삼백 페소 냈는데 천 페소는 뭐 예약금 뭐 정부에 내는 거라고 해가지고 <clears throat> 천 페소는 못 받았고 이천삼백 페소는 돌려받았습니다. 환불을 뭐 어느 정도 일부 받긴 했는데 어, 환불 못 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까 뭐 한국 분들 중에 가이드랑 이제 뭐 연락 안 되고 뭐 이런 분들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 차라리 발리카삭 하실 거면은 한인 업체를 좀 추천을 드려요. 아니면은 뭐 현지 업체 할 거면은 뭐 정확한 뭐 연락처라도 딱 알아, 알아두시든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종합적으로 뭐 얘기를 들어본 결과 이제 한인 업체는 이제 여덟 시에 발리카삭을 투어를 추-, 시작을 한답니다. 근데 현지 업체는 아홉 시에 이제 발리카삭 투어를 시작을 하는데 이제 인원이 티켓 인원이 꽉 차면은 발리카삭을 투어를 못 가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한인 업체에서 이제 좀 인원이 좀 남는다, 좀 모자르면은 갈 수 있는 것 같고, 약간 좀 복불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오실 거면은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미리 한인업체에 예약, 예약을 하고 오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아, 현지 업체는 뭐 갑자기 뭐 당일날 안 된다 그러고 저희도 이틀 전에 예약을 해놓은 건데 이런 경우가 발생을 했네요. 뭐 이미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고 밥부터, <laughs> 밥부터 좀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지금 살짝 의욕을 잃었어요. 의욕 잃었어 지금. 의욕 상실이야.
아니 마, 그러니까 맛있는 거라도 먹고 그냥 여기 여기 좋았던 거 그냥 마사지 한번 받고.
예, 맛있는 거라도 먹고. 그래도 광수는 우리, 어, 어, 우리 끝까지 책임졌, 줬으니까 뭐 광수를 탓하고 싶진 않습니다 저희는.
어, 나쁘지 나쁜 나쁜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 어 어.
예. 근데 이제 뭐 광수처럼 끝까지 책임 안 지는 가이드들이 있으면은 그분들이, 예, 잘못이 있겠죠. 어쨌든 광수가 뭐 어제 뭐 좋은 데도 데려가주고 했으니까 저희는 그냥 만족하고 남은 시간 즐기려고 합니다. <laughs> Hi, hello.
Hello. How we go?
예, 우베코.
우베코.
오, 여기네.
이쁜데?
가게가 이쁘다. 오, 우베코. 여기 맛집이라고 해서 왔습니다.
Inside fully booked.
Inside? 아, outside만 가. 어, 아. 예약을 안 하면 안에서 먹을 수가 없네.
아, 그러게. 아, thank you. 이야, 기가 막히게 나오네. 치킨 커리. 이게 shrimp, 아, 코코넛 shrimp.
음.
오, 어, 새우.
이 정도면 먹을만한데? 좋은데? 우리랑 너무 다르니까?
음, 이게 새우에서 뭐 코코넛 향이 나니까 더, 더 맛있다.
좋은데? 그지?
이 새우 코코넛 향이 좋다.
음.
이거는 코코넛 커리예요.
커리. 맛있어.
코코넛 커리. 카레 안에 야채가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그냥 카레 자체가 맛있으니까 밥에 그냥 비벼 쓱싹쓱싹 비벼 먹으면 끝이에요. 치킨도 들었고. 여기랑 저기 레드 크랩은 보홀 오면 무조건 먹어야 돼.
마음은.
빠우도 망고치킨?
음.
망고치킨 진짜 맛있었어요.
그지?
짬뽕 파스타는 솔직히 한국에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여기서 먹어야 돼. 안 먹으면 물려.
그렇긴 하지. 나도 국물 먹고 싶긴 했었어요. Two people. How much? How much?
Ah?
비피아이.
B P I. Ah, talk the driver, driver.
How much? How much?
Big, big.
이백? 아이씨.
아이.
Um, bag, bag. Yeah, one fifty, one fifty, okay.
얼마, 얼마?
백오십?
그 strawberry 음료 사는 거?
네.
아, 모르겠어.
내 기억상 백 얼마였어요. 어우, thank you.
Thank you.
여기 너무 좋은데?
여기, 여기 진짜 느낌 있다.
분위기가? Hello, two people. 오, 여기 미쳤다, view. <gasps> 파이로 치킨?
오.
So windy.
아, 바람이 많이 부네.
Yeah.
아, 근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So windy, sir.
아, 맞아, 맞아. 바람 많이 불어.
Bagyo.
Thank you. 비주얼 죽인다. 많이 먹긴 했죠.
맛있는 거 지금 세, 네 번, 하나, 둘, 셋, 네 번째 아니야?
음. 일단 여기는 다 약, 닭 요리를 잘하네. 닭이 맛있다. 음. 근데 이게 양념이 뭐지?
모르겠어. 나 여기 양념도 진짜 막 설명 안 해주면 잘 모르겠어.
어디서 먹어본 맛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소스를 설명할 수가 없어.
음.
하지만 맛있다. 음. 숙소 로비에 돌아왔습니다. 지금 공항 가는 버스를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우선 뭐 보홀 와서 느낀 점은 사람들이 굉장히 친절합니다. 뭐 모두가 친절하진 않겠지만 그래서 일단 호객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투어 같은 경우는 한인 업체를 쓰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요. 현지 업체를 쓰게 되면 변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 뭐 발리카삭 같은 투어 제가 못 갔듯이 또 못 갈 수 있는 상황이 좀 생길 수도 있다는 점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보홀이 좀 안전하다고 생각해요. 뭐 세부나 마닐라처럼 뭐 일반인들이 총기 수지를 하는 거는 좀 불가하다고 어 뭐 현지인들이 뭐 얘기를 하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 안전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워낙 관광업으로 이제 발달한 도시이다 보니까 현지인들이 이제 관광객 상대로 이렇게 뭐 함부로 하지 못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좀 필리핀 여행 생각하시면은 안전을 생각하시면 보홀 여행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홀 공항을 출국을 하려면 공항세가 필요하거든요. 이제 처음 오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공항세 구백 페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저는 뭐 보홀 여행 잘 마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